좋은 아침입니다, 여러분. 9시입니다. 아, 비행기 문제 때문에 4시에 잤어요. 4시. 여기 새벽 3시 보이죠? 이걸 딱 들어가 보면 payment was reject가 됐대요. Payment 거부가 됐대. 그럼 밑에 거 볼 것도 없지 뭐. 새벽 3시에 그 통보를 받고 급하게 비행기 막 알아보고 결제하고 하다 보니까 4시에 잤습니다.
저는 이제 공항 가려고 나왔습니다. 여기 엘칼라파테가 좋은 게 뭐냐면은 공항버스가 숙소까지 픽업을 온대요. 그래가지고 굳이 버스 정류장까지 갈 필요 없이 가격도 되게 싸고 5,000원 밖에 안 해.
What?
아?
What?
Airport? 예. 오, 왔어, 왔어, 왔어. 아, 저렇게 미니밴이네, 완전. 부에노스에 도착을 했습니다. 진짜 문제가 뭐냐면 가방에 간장이 있는데 간장이 뭔가 터졌을 것 같아. 뚜껑이 잘 안 닫히는 그런 거거든요. 아유, 그지꼴이 다 됐네. 냄새 한번 맡아봐야 돼. 괜찮은 것 같은데? 어쩔 수가 없더라고. 이거 냄새가 난리인데? 엠파나다. 이거 너무 맛있네. 이게 남미에서 유명한 엠파나다라는 거거든요. 만두 같은 거야. 근데 저 오늘 처음 먹는데 너무 맛있네. 여기가 캐논이라고? Hola. 전혀. 투어는 두 번째인데 저번에는 밤에 한번 갔으니까 오늘은 낮에. 마추픽추 투어는 2박 3일로 저희가 하기로 했거든요. 오, 깨끗해, 깨끗해. 아, 이제 하늘도 잘 지켜. 아, 씨. 이제 아껴 아껴 새 것처럼 써야겠습니다. 참고로 여기는 부에노스아이레스. 소고기 진짜 싸죠. 이렇게 2,000원이야. 뭘 사지? 맛있어 보이는 걸 사야 되는데. 아, 이거 무슨 부위가 어딘지 모르겠어. 이렇게 보면 스페인어를 읽을 줄 몰라가지고.
카메라를 고치니까 휴대폰이 마탱이가 갔어. 1년간의 여행한 흔적들입니다. 아, 오랜만에 청자켓 입고 청바지 입고 적응이 안 돼. 바지도 지금 불편해 죽겠어. Hola. 아, sube card.
Subway.
W? 아, sí. Gracias. Hola. 오늘 일요일이라서 이거 안 연 것 같은데. 이 카드를 사야 되거든요. 교통카드. 멀어가지고 버스를 타야 되는데 어디서 사지? 큰일 났네. Hola. Sube? Car? No? 헐. 아, 날짜 잘못 잡았다. 오늘 주말이어가지고 지하철도 안 직원도 없고. 여긴 또 사람 엄청 많네. 여기가 뭐 탱고 이런 거 볼 수 있는 카페래요. 지나가는 길에 한번 들리려고 했는데 들어가지도 못하겠네. 사람 너무 많아가지고. 토르토니. 일단 여기 지하철도 한번 가볼게요. Hola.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가면 되겠지? 와, 진짜 카드 한번 사기 진짜 힘드네. Hola, sube? 90. 90, 오케이. Gracias. 카드 샀습니다. 카드 사고 충전까지 했어. 64번. 까미또 저기 있다. 제일 마지막 종착지인가봐. 근데 되게 한산하지 않아요, 거리가? 내가 유럽에서 도시 느낌 그렇게 싫어했지만 남미 다니면서 약간 도시 느낌이 그립기도 했는데 사람이 이렇게 없네? 버스도 안 올 것 같아. <laughs> Caminito. 오, 제가 웬만하면 걸어 다니는데 오늘 좀 늦게 나와가지고. 와, 사람이 갑자기 많아졌어. 사람들이 중심가에 놓고 다 여기 와 있었네. 그리고 건물들 봐요. 이런 게 되게 매력 있는 곳이라고 합니다. 약간 예술의 거리라고 해야 되나? 와, 이거 뭐야? 소시지. <laughs> 냄새 너무 좋다. 막 음악도 흘러나오고 분위기 너무 좋은데?
Ashamed, think something new under the sun.
You can't take back them things you already done done.
Empanada?
De carne y pollo. Es de carne y de pollo.
아, carne pollo.
Sí.
¿Cuánto es?
100 pesos.
100.
100.
엄청 비싸다. 왜 이렇게 여기 비싸지, 물가가?
Very good.
와, 오렌지 상큼한 냄새 난리 난다. ¿Cuánto es?
100 pesos.
100 peso. 아니, 소고기 한 덩어리가 거의 100 정도 하거든요. 저런 거 100 정도도 사실 비싼 게 아니야. 2,000원 정도밖에 안 하는데 저거 사 먹을 바에 소고기 한 개를 더 사 먹지, 약간 이런 생각이 드니까 못 사 먹겠어. 한 바퀴 둘러봤고 지금 버스 터미널로 가야 돼요. 제가 내일 아니면 모레 이과수를 갈 예정인데 가격을 한번 봐야 돼가지고. Hola, Retiro. 온라인상으로 예약하는 것보다 현장에 와서 돈을 내는 게 훨씬 쌉니다. 3,600이었는데 cash로 하니까 2,880. 16,000원 차이야. Gracias. Mucho gracias. 아테네오. 여기가 서점이거든요. 근데 세상에서 가장 예쁜 서점이라고 합니다. 서점이 완전 극장 같대요. 극장. 와, 책 읽는 사람 많네. 저거. 와, 무슨 예술의 전당 같아. 그죠? 무대도 저렇게 하니까 뭔가 저기서 연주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야. 열었다. 열었다. 라면을 찾아봅시다. 왜 이렇게 비싸? 일단 진라면. Thank you. 여러분, 부에노스도 그렇게 치안이 좋은 동네는 아니어가지고 밤에 이렇게 돌아다니시면 안 됩니다. 네. 말을 참, 저기 아직도 열었네. 이거 다 사야겠다. Hola.
Hola, ¿cómo estás?
와, 크로와상도 맛있겠다. Un and 이거는 pollo, 닭이고 vegetable. Picante를 먹어야겠지? Picante.
¿Cuántos?
Una.
Una.
Una. 이게 크로와상은 10이고 이건 18, 엄청 싸죠.
28 pesos.
28.
Sí, 28.
Oye.
¿Ah?
Te debo 2 pesos.
응?
No tengo 2 pesos.
No tengo.
Yo, está bien. Te debo.
Te debo.
No tengo.
Sí, sí.
Thank you.
Buenas noches.
Chao, buenas noches.
응? 부에노스? 여기 진짜 맛있다. 크로아상 진짜 맛있다. 부에노스면은 이 도시 이름도 부에노스잖아. 무슨 뜻이지? 좋은 아이레스. 엠파나다도 먹어볼까? 바송송 계란탁. 배고파. 아, 진짜 라면은 언제 먹어도 안 질려. 진짜 안 질려. 맛있을 수밖에 없어. 여기서 20시간을 가야 돼. 누가 여기 돌을 던졌대요. 못 간대. 빨리 보고 싶어.